안녕하세요. 하수구에서 발생하는 냄새와 벌레를 확 잡아들이는 냄새캅스 아이트랩입니다. 하수구 냄새는 유독 가스입니다. 암모니아 가스와 황화수소가스는 인체에 치명적이고 심할 경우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약하더라도 지속적으로 맡으면 안됩니다. 거기다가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세균과 벌레는 많은 질병을 유발하는 원인입니다. 특허품 아이트랩은 이십 년 노하우를 바탕으로 집집마다 장소마다 다양한 하수구에 맞도록 만들어진 현대식 냄새 벌레 차단 트랩입니다. 한번 설치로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하고 특히 물빠짐이 최고입니다. 건강에 치명적인 하수구 냄새와 벌레는 냄새캅스 아이트랩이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아파트 바닥 하수구에 설치를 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서초구 서초동에 있는 아파트에서 화장실 냄새가 난다고 의뢰가 들어와서 설치하러 왔습니다. 냄새나 벌레가 생기면 대부분은 트랩 설치를 전문가에게 의뢰하지만 제품을 구매해서 직접 설치하시는 분들도 가끔씩 계셔서 참고하시라고 상세한 설명을 하면서 설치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도 하수구 트랩이 규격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또는 장소마다 사이즈나 환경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설치할 때마다 환경이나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응용을 하셨으면 합니다. 먼저 거름망과 봉수장치를 제거합니다. 아파트 하수구에는 바닥에 슬리브 형태의 배수구가 심어져 있습니다. 이 현장에도 아파트이기 때문에 저기 구멍 사이로 보시면 슬리브가 살짝 보입니다. 원래는 저기 슬리브 바닥에 있는 메인 하수구에 트랩을 설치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리모델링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보이는 하수구 트랩을 설치를 했는데 하수구 구멍이 원래 있던 하수구보다가 많이 작습니다. 그래서 슬리브 바닥에 설치하는 것은 제품이 들어가지 않아서 불가능합니다. 할 수 없이 위쪽 하수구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먼저 아이트랩 표준형을 맞춰봅니다. 잘 맞습니다. 표준형이 잘 들어가면 표준형에 실리콘만 발라서 설치를 해도 되는데 더 깔끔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 가이드판을 설치를 해서 이렇게 얹어 놓고 다시 표준형을 실리콘 골고루 발라서 설치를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건데 트랩을 설치할 때 실리콘을 바르지 않으면 트랩과 하수구 사이에 미세한 틈이 생겨서 냄새나 벌레가 올라옵니다. 그러면 트랩 설치를 해도 효과가 없습니다. 아이트랩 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트랩도 실리콘 처리를 하지 않으면 냄새나 벌레가 완벽하게 차단이 되지 않습니다. 혹시나 제품을 구입할 때 반드시 실리콘을 처리해야 된다 이런 문구가 없고 하수구에 그냥 올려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제품은 판매하시는 분이나 제품을 만드는 분이 경험이 전혀 없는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수구 냄새나 벌레가 정화조로부터 강한 압력으로 밀고 올라오기 때문에 바늘구멍만한 틈만 있어도 냄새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효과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도 실리콘 처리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실리콘을 바를 때 실리콘이 연결되지 않고 끊어지면 끊어진 부분으로 냄새나 벌레가 밀고 올라옵니다. 꼭 연결되도록 잘 발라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리콘을 마무리하고 테스트까지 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이상입니다. 하수구에서 발생하는 냄새나 벌레가 그저없는 그날까지 냄새캅스 아이트랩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